33살 계유생 닭띠입니다요. 저승사자지개예요. 이 사람들이 오르기는 그냥 사자하고 손잡고 같이 친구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나로 인해서 내 운기로 인해서 내 부모님이나 내 동생들이나 집안의 주변에 친한 친구라던가 이런 분들이 저승을 떠나야 되는 그런 인간과 생이별을 해야 되는, 이 세상과 생이별을 해야 되는 그런 아주 무서운 형국에 오랜 들어와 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 2025년 을사년 음력 1월, 2월, 3월에 우리 닭띠분들의 운세인데요.
네. 네. 예, 예.
좋은 점과 나쁜 점 가감없이.
네, 닭띠들은요 천성적으로 굉장히 예민하신 성격이 많고 또 완벽주의세요. 그리고 또 내가 하는 일에 내 마음에 들어야 돼. 남이 하는 얘기는 잘 안 들으세요. 근데 하나의 단점이 뭐냐면 자기 고집이 좀 세죠. 그런 게 있는데, 자, 그래도 을사년 해오년에는 우리 닭띠분들 다 모든 일 소원 성취하시길 바라고요. 가정에 두루두루 좋은 일만 있길 바래요. 자, 새해 신년운을 봐드리는데 매도 일찍 맞고 갑시다. 33살 계유생 닭띠입니다요. 제가 항상 두려워하는 말을 제일 먼저 건네야 돼요. 저승사자지개예요. 죽으면은 나이가 없습니다. 태어나는 건 순서가 있어요. 부모에 의해서 먼저 태어나고 늦게 태어나고 순서가 있지만 가는 거는 순서가 없고 나이가 없어요. 요즘은 젊은 사람들이 워낙에 사고수도 많고 또 스스로가 또 목숨을 끊는 경우도 많고, 그런데 이 33살 이분들은 굉장히 아직도 직장을 못 구했다면 비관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우울증세, 공황장애 같은 게 많이 보여요. 그로 인해서 내 목숨을 내가 끊는 경우가 많은데 이 사람들이 오르기는 그냥 사자하고 손잡고 같이 친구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분들이 내가 혹여 잘못되지 않으면 나로 인해서 내 운기로 인해서 내 부모님이나 내 동생들이나 집안의 주변에 친한 친구라던가 이런 분들이 저승을 떠나야 되는 그런 인간과 생이별을 해야 되는, 이 세상과 생이별을 해야 되는 그런 아주 무서운 형국에 오랜 들어와 있다. 계유생 닭띠들은 나이가 아직 젊으니까 큰 금전은 없겠지만 작은 금전이라도 들여서라도 꼭 사자직은 대신 보내세요. 사자직은 대신 보내는 거야. 나 대신 네가 죽으라고 보내는 거니까 꼭 그렇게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안 그러면 이분들은 내내 공건할 겁니다. 젊은 친구라 하더라도 모든 일이 막힐 거예요. 그거는 누가 막냐? 저승사자가 되게끔 안 냅두죠. 되면은 자기가 의미가 없잖아. 얘가 공건해야지, 얘가 안 돼야지 나 따라가던가 그런 마음을 먹을 텐데 잘 되면 그럴 일이 없겠죠. 그렇죠? 그러면 누가 막아도 막아. 누가 막겠어? 저승사자가 막겠죠. 데리고 가야 되니까. 그런 불길한 해운년이에요. 그러니까 계유생 닭띠들은 세상 없어도 아무리 돈이 있다 없다 따지지 마시고, 전 항상 하는 얘기지만 있다 없다 따지지 마시고 사자지금 풀고 나가셔야 된다. 제가 그렇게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45살 신유생 닭띠들은 이분들은 이제 뜻을 모으겠다 한번 펼쳐보세요. 기운이에요. 아주 좋아요. 정초부터 구정 세면서부터 지금부터 준비하셨다가 구정 지나서 뭐 새 사업을 설계를 하신다거나 내지는 공부를 하신다거나 아니면은 뭐 승진의 시험을 보신다고 하신 분들은 2월 달에 좋은 소식 들어올 겁니다. 그러니까 2월 달 한번 기다려 보시고, 승진도 근방에 계시는 분이라고 하면은 승진할 확률이 높아요. 올해는 워낙에 경사스러운 일이 많이 생길 거예요. 그거는 본인의 닦아놓은 성덕을 하다가 보는 겁니다. 워낙에 이분들은 철두철미하시는 분이시거든요. 그 그 다음에 기유생 닭띠, 57 기유생 닭띠들은 원래 이 사람들은 평생 몸으로 벌어먹고 살아야 되는 사주예요. 아주 뭐 금수저로 태어나지 않는 이상은 내가 벌어서 내 식소를 내가 다 챙겨야 되고 내가 그냥 편안하게 앉아서 돈 벌어먹는 사람은 벼랑 없어요. 늙어 죽을 때까지 내 몸이 움직이는 동안은 57살, 자, 우리 기유생 닭띠들은 내가 벌어먹고 살아야 되는 기운이에요. 올해는 그래도 나쁜 기운은 아니니까 만약에 내가 어떤 직장에 지금 잠시 잠깐 취직을 멈췄다고 하신 분들은요, 3월 안으로, 음력 3월 안으로 새 직장을 잡으세요. 그래야만 올해 내 기운이 들어오지, 안 그러면 고달플 겁니다. 그러니까 57살 기유생 닭띠들은 혹여나 지금 쉬고 계시면은 구정 지나서라도 바로 새 일자리 잡으세요. 일 잡을 수 있어요. 69살입니다. 정유생 닭띠들이에요. 정유생 닭띠가 제가 언젠가는 그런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아홉수가 가장 나쁜 아홉수가 세 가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중에 하나가 69이에요. 69은 사자직은 아니지만 저승사자하고 가까운 길입니다. 자, 아홉수가 나쁜 아홉수가요. 이 아홉수는 자, 연세에 따라서 간다고 하지만 69은 아직은 젊어요. 옛날에는 환갑이면 오래 살았다 환갑 잔치를 해줬지만 지금은 제가 60에 반백이라고 말씀드렸듯이 69밖에 안 됐지만서도 69밖에 안 됐지만서도 저승사자직에 가까운 나이다. 내가 어떻게든 이분들은 홍수매기를 하던 꼭 반드시 풀어내셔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안 돼요. 분명히 나쁜 기운은 백발백중인 아홉수까지 겹쳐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홍수매기를 하되 거기다 반드시 그냥 홍수로만 끝내지 마세요. 나쁜 사자지까지 다 걷어서 아홉수까지 걷어내는 그런 홍수매기를 풀어내셔요. 그래야만 건강하십니다. 안 그래도 몸이 공곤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그 길이 험난한 길이고 먼 길이라 하더라도 안 가면 좋잖아요. 영원히 안 갈 수는 없지만 더디는 가셔야지. 그러니까 69살 되신 분들은 홍수매기를 풀어내시되 그냥 홍수로 풀어내는 게 병살 홍수로 풀어내서 병살이란 게 있어요. 아홉수 걷어내는 그런 식으로 해서 나쁜 기운을 걷어내는 병살 홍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반드시 풀어내시기를 바래요. 을유생 닭띠인데 뭐 워낙 기운은 좋으니까요. 뭐 노화로 오시는 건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이고 그래도 좋은 건강을 오래오래 유지하셨으면 좋겠어요. 올해는 대운은 들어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